창조적인 아이를 키우는 부모의 언어 습관. 식탁이 없어서 불편한데 하나 살까? 지금도 거실이 좁은데 그걸 어디에 놓게? 냉동새우를 한 봉지 사려고 하는데 어때? 지금 냉동고 꽉 찼어. 안 들어가. 사지마. 사례로 든 두 대화의 공통점이 뭘까? 내가 생각할 때는 매우 위험한 대화다. 만약 아이가 옆에서 듣고 있다면 더군다나 피해야 할 대화라고 볼 수 있다. 창조의 통로를 막고 안주의 늪에 빠지게 만드는 언어이기 때문이다. 뭔가를 하려고 시도할 때 아냐, 지금은 불가능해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고, 그래? 한번 방법을 찾아볼까? 라고 묻는 사람이 있다. 당연히 전자와 후자는 전혀 다른 삶을 산다. 현실에 안주하는 사람과 끝없이 방법을 찾는 사람이 사는 곳은 같을 수 없기 때문이다. 방법은 아래 네 줄의 글에 모두 담겨있다. 소리내서 읽으면 더욱 이해가 쉬울 것이다. 물론 필사를 하면 더욱 좋다. 가치 있는 것을 창조하는 아이로 키우고 싶다면 무언가를 좋다, 나쁘다 혹은 된다, 안 된다로 평가하지 말고 어떻게 하면 더 좋은 것을 만들 수 있을까라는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해야 한다. 위의 사례처럼 늘 된다, 안 된다라고 판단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상황을 언제나 단정하고 있다는 데 있다. 우리 집 거실은 좁아서 뭘 더 놓을 수 없어. 냉동고가 꽉 찼으니 이제는 아무것도 사면 안 돼. 물론 정말 좁고 꽉 찬 상태일 수도 있다. 하지만 세상 모든 사람이 그 생각에 빠져 있었다면 요즘 유행하는 정리 전문가는 탄생하지 못했을 것이다. 모두가 힘들 거라고 판정했을 때 기존에 있던 물건을 정리해서 자리를 마련할 방법이 없을까라고 생각한 사람이 나타났고, 그는 자신의 삶을 바꾸는 동시에 다른 사람의 삶도 바꾸는 정리 전문가가 되었다. 직업도 공간도 꿈도 희망도 모든 새로운 것을 그것이 가능하다고 생각하는 자의 몫이다. 직업도 마찬가지다. 취직할 곳이 없다고 불평하기보다는 내가 직업을 하나 만들자는 생각을 하면 된다. 그럼 창조적인 아이로 키우기 위해서는 부모가 먼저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는 언어를 사용해야 한다. 언어는 어떤 전염병보다 강력해서 가장 빠르게 주변 사람을 변화시킨다. 언어, 창조 이런 단어는 괜히 우리의 마음을 힘들게 한다. 어렵고 복잡한 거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이다.
하지만 창조적인 언어 습관이라는 게 따로 배우거나 연구를 통해 길러진 것은 아니다. 사소하지만 위대하게 바라보는 시선, 거기에 내 아이를 사랑하는 마음만 연결하면 된다. 그럼 보이는 모든 것이 새롭게 느껴질 것이고 입에서 나오는 말도 이전과는 다를 것이다. 창조의 언어는 사랑을 먹고 자란다.